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 B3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일으키는 대사작용 중에 메틸 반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비타민 B3를 먹었을 때 고선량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메틸기가 고갈되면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 외국의 박사님의 영상을 시청하시고 몇몇 시청자분들이 같은 링크를 보여주시면서 저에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그 영상을 질문을 받기 전에 봤던 영상이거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일까? 만약에 사실이라고 하면 정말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나 나이아신의 함량 자체가 너무 고선량이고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조사를 하게 됐고요. 그 박사님이 주장하고 계신 내용은 비타민 B3의 그 복합체들 종류가 나이아신, 니코틴아마이드리보사이드 이런 식으로 종류가 좀 있는데 걔네 그룹이 우리 몸속에서 대사를 일으킬 때에 메틸화라는 반응을 하고 그 메틸화를 하면서 우리 몸에 있는 메틸기를 고갈을 시키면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나이아신 같은 경우에는 30mg 이하로만 섭취하라고 되어 있고, 그분은 이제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까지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서 먹어야 된다. 만약에 더 높은 용량을 먹고 싶거든 메틸기를 기증할 수 있는 trimethylglycine 성분을 추가로 먹어줌으로써 고갈되는 메틸기를 보충해 주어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세요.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 꼭 정답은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가지고 또 서치를 해보셔서 올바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먼저 우리 몸의 많은 대사작용 중에 메틸화라고 불리워지는 과정이 있어요. 화학 반응이 있는데 메틸기라고 하는 게 CH3거든요. 탄소 하나에 수소가 3개 달라붙어 있는 분자를 메틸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메틸기가 어떤 분자에 붙어 있다가 다른 분자로 옮겨가는 것을 메틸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메틸기를 얻게 되는 분자의 입장에서는 메틸화가 되었다고 하고, 반대로 메틸기를 포기하고 주는 입장이 되는 분자를 메틸 기증자라고 부릅니다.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 MSM, 그 식이유황의 경우에는 methylsulfonyl methane이잖아요. 메틸기가 두 개 붙어 있어요. SO2에 CH3가 두 개씩 붙어 있으니까 MSM을 드시는 분들은 메틸기를 섭취하고 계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원래 정상적인 식단을 건강하게 하고 계시다면 메틸기가 결핍이 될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하네요. 메틸 반응이라는 게 우리 몸에 되게 많은 반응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메틸 기증을 해줄 수 있는 CH3를 가지고 있는 분자가 우리 몸에는 정상적인 유지를 위해서는 필요한데, 비타민 B3는 간에서 메틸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많은 양의 B3를 섭취하게 됐을 경우에 간에 부담을 주고 간에 되게 불리한 결과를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 연구가 몇몇 있는데요. 그 연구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8주 동안에 매일 2g 정도의 나이아신을 섭취했을 때 이상 지질혈증을 가진 남성들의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또 다른 실험은요, 12주 동안에 매일 1.5g 정도의 나이아신을 복용하는 빈혈 환자들의 적혈구 세포에서, 그 빈혈 환자들은 적혈구가 좀 찌그러져 있대요. 낫 모양의 적혈구에서 ALT와 AST의 수치를 증가시켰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연구 모두 평소에 이상지질 혈증을 가지고 있었거나 빈혈을 가지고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거 말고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나이아신이나 니코틴아마이드를 300mg 하루에, 근데 이거는 이제 어떤 그룹에게는 나이아신을 먹이고 어떤 그룹에게는 니코틴아마이드를 먹여서 같은 결과를 가져올지를 연구를 한 건데요. 이 두 가지 비타민 B3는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니코틴아마이드는 호모시스테인의 수치를 크게 증가시켰대요. 그런데 나이아신은 거의 무의미한 수치 변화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두 분자 모두 베테인이라고 하는 메틸 기증자의 수치는 감소시켰지만, 왜냐면 메틸화를 일으켰기 때문에 했지만 니코틴아마이드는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쳤다. 이 결과로 추측해 볼 수 있는 내용은 같은 B3 형제들이지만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 그러니까 모든 비타민 B3의 사촌들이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하고요. 여기서 이제 베테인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메틸 기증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메틸기를 무려 3개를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이라고 하고 식품에서는 감칠맛을 가져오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하신 내용은 니코틴아마이드 리보사이드가 캡슐 하나에 250mg에서 300mg 정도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의 고선량을 먹어도 괜찮을지 부작용이 없을지, 그 박사님의 영상에서는 연구에 대한 어떤 공유를 해주시진 않았더라고요. 이거가 어떤 부작용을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 연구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고, 그분이 이야기하시는 거는 경험 사례 같은 거 있죠. 복용 후기 같은 거. 복용 후기에서 소개를 해주신 게 이렇게 고선량의 나이아신 또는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를 드신 분들이 시야가 흐려지는 거나 이렇게 눈이 좀 뿌여지는 거, 그런 부작용을 호소를 했고, 중단을 하거나 양을 줄였을 때에 다시 개선되는 거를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베테인의 역할 중에서 시력 회복이라는 게 있어서 아마 메틸기가 부족해지면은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부작용을 호소하지 않았는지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에 대한 어떤 고선량 연구를 한번 소개해드리면은요. 첫 번째 실험은 하루에 1000mg을 복용케 했을 때예요. 이거는 우리가 한 캡슐에 250mg에서 300mg 정도 또는 125mg 정도에 비교했을 때 굉장히 고선량이죠. 이렇게 6주 동안 섭취를 했을 경우에 혈중 AST 수치라든지 혈액 ALT 수치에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 손상을 가져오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실험에서는 비만인 남성들에게 하루에 2000mg이니까 아까보다 2배로 선량을 늘려가지고 실험을 한 거예요. 이번에는 12주 동안, 아까는 6주 동안이었고 이번엔 12주 동안이니까 복용 총량을 보면은 4배 가까이 수준을 이제 먹인 그런 실험인데, 이 실험에서는 ALT를 더 낮추는, 그러니까 좀 더 간 건강이 개선된 경향과 간의 지방 축적을 감소시키는 경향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2000mg, 2g 정도를 복용을 했을 때에도 어떤 비만 남성들의 간 수치에는 더 좋은 영향을 끼쳤다라는 거죠. 이런 연구 결과를 봤을 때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 보충제 자체가 우리 간에게 어떤 문제를 일으킬 정도로 메틸 기증자의 시스템을 변화시킨다, 이런 거를 강조할 수 있는 어떤 연구도 아직까지는 진행된 게 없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관련된 연구 결과를 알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링크로 소개를 해주시면 저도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릴게요. 여태까지 니코틴아마이드 riboside 최고선량의 실험은 하루에 2g씩 먹는 경우, 그러니까 2000mg, 아까 비만 남성을 대상으로 했던 하루에 2000mg씩 12주 동안 실험했던 게 지금까지의 최고선량 NR 실험이고요. 실제로 간 건강을 개선을 가져왔기 때문에 글쎄요, 제가 NR을 125mg, 200mg, 300mg 이렇게 드시는 거에 대해서 크게 우려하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오히려 간 건강을 해치기보다는 지지해주는 쪽이라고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면서 이것에 대해서는 밝혀나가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어요. 공부하면서 너무 어려웠고 어떻게 이거를 쉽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 준비한 게 되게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 내용을 녹화를 했는데 음성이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음성이 안 들어가고 비디오만 녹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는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메틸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NAD 플러스 그리고 니코틴아마이드 리보사이드에 대한 최신 연구들이 더 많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조만간 더 좋은 최신 연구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